안녕하세요. 작가 반지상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 반지하 빌라가 또 공실이 돼서 이사 점검은 사실 했고, 이게 지난주에 이사를 가셨는데 뭐 그동안 도배하고 또 청소하고 또 뭐 부속품들이 몇 개 없어가지고 그거 몇 개 주문해 놨고 온 김에 좀 설치 좀 하려고 왔거든요. 이 집은 부천에 있는 반지하 빌라고, 이 집 영상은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거긴 한데, 뭐 전에 채무자분께서 계셨던 집인데 채무자분 계시면서 그 채무자분하고 재계약했던 집이거든요. 그래서 재계약해서 한 3, 4개월 정도 계셨던 것 같아요. 3, 4개월 계시고 재계약해서 뭐 3, 4개월 계시고 그 이후에 나간 집이고, 재계약을 했다 보니까 제가 보증금을 갖고 있었잖아요. 그래서 채무자분이셨는데 뭐 이사비도 안 들었던 집이에요. 이사 가면서 제가 조금 몇 군데를 확인을 했었는데, 여기가 또 애기들이 살았던 집이어가지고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이 계셨던 집이어서 막 집에 낙서들이 되게 많았는데, 그런 것도 시트지 같은 것도 제가 좀 붙여봤고, 이렇게 이런 시트지, 여기 좀 색깔이 여기랑 좀 다르죠. 여기 뭐 최대한 비슷한 걸 해서 붙여놨고, 뭐 전체적으로 깔끔해요. 90년대 빌라긴 한데 안에 낙찰받고 와서 저도 되게 놀랐던 게 안에 몰딩들이 좀 뭐 리모델링을 조금 하신 것 같더라고요. 시트지 같은 공사를 기존에 계셨던 분이 하셨나 봐요. 그래서 집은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더라고요. 네. 저도 몇 번 들어와 보지 않은 집이어서 청소도 다 했고, 뭐 이 집은 이렇게 가실 때 제가 도어락을 새로 했어요. 이렇게 도어락도 하고, 이렇게 도어락도 하고, 여기 초인종 이것도 했거든요. 이 초인종도 고장 났었는데 작동이 잘 됩니다. 이렇게 하면, 아, 이게 반지하에서 이런 개화까지 필요할까 하는데 이렇게 화면도 나오고 여기까지 새로 한 거고, 저 도어락도 새로 했어요. 근데 도어락을 가끔 이렇게 도어락을 설치하실 때 저는 이왕이면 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된 도어락을 설치하려고 노력하거든요. 이왕이면 반지하는 좀 허름한 느낌이 있으니까, 아무래도 인식이 있으니까 최대한 그래도 도어락 정도는 고급스러운 걸로 하려고 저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바꾸려고 해요. 이게 가격 차이는 사실 별로 안 들거든요. 그리고 가끔씩 도어락을 하는 거를 이거 뭐 타공하고 구멍 뚫고 구멍 뚫고 하는 거를 뭐 직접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, 제 생각에 요새 이 도어락 설치하는 게 되게 저렴하거든요. 이거를 만약에 동네에서 그냥 주변에 있는 열쇠 아저씨한테, 만약에 열쇠 사장님한테 한다면 모르겠어요. 지역마다 조금 다를지 모르겠는데 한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면 아마 할 거예요. 근데 설치비까지 당연히 포함해서 인터넷에서 하면 이게 어쨌든 브랜드, 아니 그렇게 뭐 비싼 건, 뭐 게이트맨이나 삼성 도어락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싸구려로 하면 이게 분명히 고장이 잘 나요 또. 그래서 한 중 정도 되는 걸로 해서 설치비 포함해서 이게 한 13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 보강판도 꼭 따로 비용을 받더라고요. 이 보강판 포함해서 요거 설치하는데 13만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이게 설치비를 포함하지 않으면 아마 10만원 정도 하는 것 같고, 설치비 포함하면 3만원 추가되는 건데, 제 생각에 이거 막 구멍 뚫는 것까지 기계 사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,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직접 하는 것보다 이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 앞뒤 구멍 맞추고 이거 구멍도 잘 뚫어야 되고 위치 맞춰서 이거 뚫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해봤자 뭐 제가 3만원을 우습게 보는 건 아닌데, 시간을 아껴서 차라리 이거 내가 직접 달면 뭐 두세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. 두세 시간 걸려가지고 못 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거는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하고, 설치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 열쇠 아저씨가 이거 가끔 이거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 화면 나오는 거 어디서 하시는지 잘 모르는 분도 계신데, 이게 고장나는데 어디서 불러야 되지 라고 저도 생각을 못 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열쇠 아저씨한테 부탁을 하면 될 것 같고, 저거는 한 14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14만원 정도, 13만원인가 14만원 정도 해서 그 아저씨한테 했고, 제가 왜 가격을 정확히 말씀드리냐면 이왕이면 뭐 당연히 동네에서 하시는 것도 좋긴 한데 확실히 인터넷이 저건 싸요. 설치 포함해서 주문을 할 수 있으니까 굳이 이 손재 난 손기술이 없다 하는 분들도 저는 그렇게 고민사항은 아닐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이 싱크대도 깔끔해요. 뭐 싱크대도 뭐 새로 한 건 아니고 그냥 청소만 그 업체 맡겨서 한 거죠. 근데 이 채무자께서 사실 이 가스까지 뛰어가셨더라고요. 아, 참 이거를 뭐 필요하셔서 떼 가셨겠지만 이게 아마 사이즈도 다 막 집마다 다른데 이것까지 뛰어가셔서 뭐 그냥 갖고 가셔라 라고 했어요. 이걸 자꾸 한 10만 원에 팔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받지 않고 그냥 제가 새로 하나 샀는데, 그리고 새로 산 거는 여기 이거를 지금 설치해 놓고, 이거 뭐 설치할 것도 없습니다. 여기 그냥 사이즈만, 여기 사이즈 가로랑 세로랑 사이즈 재고 여기 R값이 들어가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약간 둥글게 R값을 준 사이즈만 재가지고 뭐 그거 맞춰서 제가 맞춰서 이건 주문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요거는 뭐 별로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 한번 설치해 보고 또 설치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뭐 설치할 것도 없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올리기만 하면 돼요. 사실 가스 연결은 뭐 제가 하는 거 아니니까. 그래서 그거 한번 하고 집도 한번 뭐 보여드릴게요. 이걸 찍는 게 그렇게 뭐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 도움이 되실지도 모르니까 그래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스를 개봉하고 있어요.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 처음 하는 거여서 이렇게 가스를 개봉했고, 이것만 그냥 이거 뭐 이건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것만 그냥 여기 위에다가 구멍에다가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, 가스 <laughs> 이거 뭐 진짜 간단하네요. 아, 이거 뭐 설치라고 하기도 되게 민망하네요. 좀 이렇게 했고 여기 잘 꼈어요. 가스 연결은 뭐 나중에 하면 되니까. 연결 구멍을 어디로 해야 되나? 여기 연결 구멍이 이 가스관 여기 나중에 연결을 해 주시는 분이 요 관이랑 요 가스 여기 구멍 통해서 공급은 해 주시겠죠. 어쨌든 잘 작동하니까. 그리고 요 후드도 <clears throat> 새로 넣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후드도 작동이 안 돼 가지고 넣었는데 이것도 인터넷에서 했습니다. 제가 설치는 잘 안 하니까 설치비 포함해서 또 주문했는데, 이 가스레인지가 아마 제가 확실히 기억이 안 나네. 이게 한 7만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이게 7만원 정도 한 것 같고, 이게 얼마인지 잘 기억이 안 나네. 이건 제가 <laughs> 자막으로 좀 넣어 놓을게요. 이것도 얼마 안 했어요. 한 4만원인가? 4만원 너무 싼데. 아무튼 4만원인가 하고, 얘도 설치비 따로 해서 설치비가 3만원. 얘는 뭐 설치비 포함, 얘는 제가 설치한 거니까 지금 뭐 설치비 포함하고 말 것도 없죠. 그냥 사이즈만 재서 설치하면 되니까. 그래서 잘 넣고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도 올리면 될 것 같고, 부동산도 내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몰딩이랑 이게 너무 좋아서 뭐 집은 제 생각에 금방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화장실 같은 경우도 약간 화면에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뭐 광이 날 정도로 입주 청소의 위력입니다. 네, 그래서 이거 좀 부서져 있긴 한데 얘는 조금 가려놓고 일단 급한 대로 이렇게 가려놓고 <laughs> 나중에 수리해도 되니까 이건 급한 거 아니잖아요. 나중에 수리하는 걸로. 뭐 여기 화장실을 뭐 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타일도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물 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? 뭐 변기통도 이제 보니까 이거 뚜껑이 없네요. 얘도 뭐 사다 놓으면 되니까. 이거 뚜껑 없다고 이 세입자가 집 보러 와서 아, 난 뚜껑 없으니까 계약 안 할 거야 라고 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무난해요. 깔끔하니까 뭐 당연히 저는 수리한다고 생각조차 안 했어요. 그냥 청소만 해야지 라고 생각한 거니까.
그리고 방이 여기는 두 개인데 원래 여기 방이 세 개였어요. 여기도 원래 방이었는데 요 공간도 원래 방이었는데 전에 계시던 분 세입자께서 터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거실로 공간으로 쓰고 있어서 전에 계셨던 분이 말씀하신 게, 아, 여기를 뭐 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여기 판넬을 또 세워가지고 벽을 세워가지고 방으로 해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굳이 뭐 저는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서 뭐 투룸에 또 장점이 있으니까 방은 두 개예요. 그래서 요쪽에도 여기는 큰 방이고 뭐 도배랑 지금 다 해놔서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뭐 전구 등불 같은 경우도 뭐 LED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? 전 바꾸지 않습니다. <laughs> 뭐 이게 LED 아니라고 뭐 집 계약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제 생각엔 그래요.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. 그리고 뭐 보일러도 좀 저기 보면 여기가 베란다가 창이 넓게 있고 여기가 밖에가, 그리고 여기 언덕 경사진 곳에 있어서 밖에가, 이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깊지 않은 반지하거든요. 여기 베란다도 있고 저 작은 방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집도 보면 뭐 바닥이랑, 바닥은 마루로 돼 있어서 깔끔해요. 마루로 돼 있어서. 그리고 여기 베란다로 이렇게 나가는 문이 이렇게 베란다도 넓게 있어서 뭐 좀 개방감이 더 있죠. 평소보다 조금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게 전용 면적이 한 15평 뭐 그 정도 된 걸로 기억을 하는데 베란다도 있으니까 좋은 측면이라고 생각하고, 보일러도 되게 오래됐지만 저는 바꾸지 않습니다. <laughs> 작동은 잘 되니까 문제가 생겼다 그럼 그때 바꾸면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게 반지하인데 언덕에 걸쳐 있어서 여기, 그리고 뒤편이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곳이고 이쪽이 남쪽이어서 해도 잘 들거든요. 그런 점은 이 집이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네, 깊지도 않고. 이제 사진을 저는 찍고 집으로 돌아가야겠네요. 좋은 세입자를 또 빨리 만났으면 좋겠네요. 이제 또 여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또 세입자를 빨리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저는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